로파 선생님, 나 유튜브에 올리게 공부한 거 설명 이리로 오세요. 아이, 또 오랜만에 와야지, 변한 모습.
너무 멋있어.
자, 황규진 선생님, 어제 공부하신 작가 코 올리시고요, 마스크.
저 많은데. 네?
네, 소개 좀 해주십시오.
이 작가는 독일 앵포르멜 작가인 아놀프 라이너라는 작가예요.
우리 앵포르멜 하면 프랑스 작가가 많은데 사실은, 그죠?
네. 근데 이 작가는 그래서 더 이제 아시아에서는 안 알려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독일은 보통 신표현주의 작가들이 유명하잖아요.
맞아요. 네.
바젤리츠나 안젤름 키퍼 같은 신표현주의 작가들 많은데 이 작가는 좀 독특하게 독일에서 신표현주의가 아닌 앵포르멜, 좀 더 추상적인, 근데 굉장히 독일적인 추상 작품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좀 더 provocative하고 도전적인.
몇 년생이시죠?
나이가 굉장히 많으세요. 한 80대 정도.
<gasps> 진짜요? 이거 두 개는 세트 작품이에요?
아닙니다. 각각.
따로따로?
네.
이거 한국에 거의 처음 소개되는 거죠, 페어에.
네. 그래서 사실은 한국에서 굉장히 모르는 분들 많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도 모르시더라고요.
그죠?
근데 이미지보다는 실제로 보면 그 감동이 훨씬 크기 때문에 꼭 가지고 와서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맞아, 페어가 작품을 팔려고만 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소개하는 의미도 되게 크잖아요.
그죠?
이 작품도 진짜 좋아요.
그러니까 이거를 계기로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
네. <laughs> 눈동자 왜 이렇게 흔들리지?
아니, 누가 오시나 보려고.
걱정되시죠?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얼른 가십시오. 응. 제일 초반에.
80년대에
근데 이걸 다시 그린 거?
그래서 80년대 가장 유명한 되게 대표작 중에 하나가 약간 바젤리츠가 최후의 만찬 같은 시리즈고 이렇게 오렌지를 갖고 하고 있잖아요.
자. 네. 이 시리즈.
그 이유가 뭐냐면 오렌지를 먹고 있는 사람의 느낌도 있지만 오렌지 그 뒤로 뭔가 소리를 치고 있는 듯한 거예요. 사회에 대한 어떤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소리를 치고 괴성을 지르는 건데 오렌지를 이렇게 막고 있는 듯한 그런 이미지. 그래서 바젤리츠의 오렌지를 먹는 사람들 시리즈는 굉장히 대표작 시리즈 중에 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2020년 버전으로 새로운 스타일로 만든 작품이에요.
다시. 찍어낸 것 같다, 뭔가 이렇게. 그죠?
맞아요. 찍은 거예요.
그죠, 그죠?
찍고 나서 그 위에다가 이제 다른 효과들을 준 거예요.
80만 불?
네, 하지만 유로.
80만 유로.
바젤리츠 치고는 보통 바젤리츠가 작품이 되게 큰데 이거는 좀 사이즈가 100호밖에 안 돼요.
맞아요. 큰데 이거는 좀
<laughs>
부산에서 주인을 만나면 좋겠다, 그죠?
그래서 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좀 찾아주세요. <laughs>
우와. 아, 이거 페인팅인가 봐. 너무 멋있죠?
이런
우와.
하니까 나중에
너무 예쁘다.
네,
난 그거 가지러 사실 온 건데 걔가 또 집에다 갖다 주다가 안 갖고 왔대.
라킵쇼?
아니,
우와, 멋있다.
나 그거 가지러 온 건데. 때문에 왔구만.
와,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제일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. 안 팔렸으면 좋겠다고.
진짜.
왜냐면은 지금 선생님께서 페어 끝나고 안 팔려오면은 선생님 하시고 싶다고 <laughs> 그냥 팔지 말라고.
나는 작가님 이름을 몰라서 그냥 이렇게 지금 보고 넘어갔었거든요.
네.
또 이렇게 또 소개받을 기회가 있어가지고
저희가 수업 시간에 엄청 했어요, 이 작가.
또 달라 보이네.
너무 재밌다. 그럼 이게 세트인가? 아, 이건 세트다. 진짜 예쁘다. 이거 리스트에 없었던 거 있었나? 아, 있었다. 이것도 선생님 너무너무 세련됐죠? 재밌다. 저것도 예쁘지 않아? 저기, 아니? 이거 팔렸나? 오, 멋있다.
훨씬 많이 40, 50 정도.
아, 그 정도? <laughs> 아트바젤 홍콩이 나가지고 거기서 시민들을
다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?
아, 진짜요?
아, 이거 좋다.
귀엽다. 이거 얼마지? 이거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되게 좋다.
저것도 너무 예뻐. 물어보자. 은혜쌤한테 물어보자.
지금 이야기 중이니까.
무인이 뭐지?
아유, 우리 동물들이 다 여기다 오줌 쌌죠. 그랬죠, 얘들아. 오줌쌤. 선생님들이 다 오줌쌤이라고 불러. 쌤 붙이잖아. 오줌쌤 작품.
얼룩말쌤이랑 여우쌤이랑
동물들의 대화.
구스쌤이랑 쥐쌤이랑
동물들의 그 쥐쌤.
<laughs> 쥐쌤.
얼마일까, 하나에?
솔방울인가? 아, 솔방울이죠.
작업 좋다, 그치?